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신선생입니다. 오늘은 삼 강 효과음 넣기 그리고 배경음악 삽입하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어, 저번 시간에 배운 우리 crossfade 효과 그리고 transition 비디오 에프엑스 효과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먼저 우리 비디오 에프엑스 효과, transition 효과를 적용한 거를 다시 없애는 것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여기 어, 이벤트 이엑스라는 초록색으로 된 모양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래서 여기 필름 이펙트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끝부분에 오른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Remove Selected Plugin 이라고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 효과가 사라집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 crossfade에서도 똑같이 이 cross effect 효과를 없애려면요, 이 부분 이 사이에 X자 모양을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 상단 부분에 Remove Selected Plugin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효과가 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없애는 방법도 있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면 이거를 이벤트 에프엑스 한 번 더 누르시고 여기 체크되어 있는 거를 다시 한번, 한번 눌러주시면 이래도 없어집니다. 대신 이렇게 없애는 거는 다시 한번 이거를 넣고 싶다 하면 다시 이거를 체크를 해주시면 다시 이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없애겠다 할 때만 체크를 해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transition 비디오 에프엑스 효과를 해제하는 방법을 배워보았고요. 이번 시간은 어, 효과음 그리고 배경음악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효과음을 제가 한번 넣어볼 텐데요. 효과음을 제가 몇 가지 제가 넣어 보았습니다. 제가 박수 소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효과음의 박수 소리를 제가 따로 모아 놓은 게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드래그 하셔가지고 요 밑으로 한번 넣어 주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재생을 해보도록 할게요. 박수 소리가 나오면서 나오는 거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효과음은 어, 넣을 때 사진 바로 밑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배경음악을 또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음악 제가 여러가지 해놨는데요. 배경음악 중에 제가 비지엠을 제가 밑에 이렇게 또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길게 나타난 걸 볼 수 있는데요. 배경음악은 어때요? 지금 음악이다 보니까 길이가 훨씬 깁니다. 이거를 마우스 휠로 이렇게 좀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휠을 끝까지 당겨 가지고 어, 제가 이 음악을 길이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끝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이런 모양이 뜰 거예요. 오른쪽에 보시면 그래서 이 부분을 드래그 하셔가지고 쭉 여기에 맞춰서 맞추게 됩니다. 여기 맞추면 이렇게 선이 나와요. 여기 딱 맞추시면, 어, 음악이 딱 여기까지만 나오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 음악 같은 경우도 여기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효과를 넣을 수 있어요. 페이드 인, 그리고 끝부분에 페이드 아웃 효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생을 한번 해볼까요? 자, 소리가 나오면서, 음악이 나오면서 사진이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음악의 소리를 좀 줄여보도록 할 텐데요. 음악의 소리를 줄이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트랙의 위쪽에 보시면 이런 모양이 있어요. 이 부분 화살표 손 모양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 부분을 밑으로 쭉 드래그해서 내려주시면 소리가 작게 그리고 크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의 크기를 조절을 하려면 이 부분 여기 볼륨으로 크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다음은 트랙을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베가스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단축키인데요. 이 트랙을 영상이나 음악을, 어, 나눌 때 사용하는 키입니다. 바로 소문자 S키인데요. 이렇게 S키를 나누면 이 트랙이 두 개로 나눠져서 이 부분을 이렇게, 어, 잘라낼 수 있다라는 게 우리 S키입니다. S키. 그래서 이 S키는 영어 소문자 S 꼭 알아주시기 바라고요. 네, 그러면 S키를 눌렀기 때문에 이 부분과 이, 이 부분이 음악이 따로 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소리를 크게 키우고 갑자기 커졌다가 다시 작아지는 그런 효과를 넣을 수 있습니다. 또 잘라볼까요? 잘라서 여기도 다시 늘리고 이런 식으로 늘리고 줄이고를 할 수 있다는 게 바로 S키입니다. S키가 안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한영키가 눌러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 니은이 눌러진 거기 때문에 오른쪽 상단에, 왼쪽 상단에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S가 안 되는 거고요. 그럴 때는 한영키 누르시고 영어 S를 누르시면 이렇게 잘라진다 라는 거 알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내일 배우실 우리 영상 편집에 대해서도 가장 많이 쓰이는 단축키이기 때문에 영어 S키 꼭 배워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소리 조절까지 오늘 배워보았습니다. 자, 오늘 배우신 거에 대해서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제 강의가 좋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반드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